러브엔트러블 대표 상담사 설양입니다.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언제 연락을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이별 후 연락의 타이밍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헤어진 상황에 따라 연락의 타이밍은 다 다르지만 중요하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바로 재회가 가장 많이 되는 시기, 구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헤어진 후 재회가 가장 많이 되는 구간은 이별 후 이 주에서 사 주 이내의 기간입니다. 물론 상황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모두가 동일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대부분 재회 확률이 높으신 분들은 이 시기에 대부분 재회를 하십니다. 여러분들도 헤어진 경험이 있거나 또는 주변에 헤어진 사람들을 보면 아실 거예요. 재회를 하는 커플들이 몇 달 동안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는 경우보다 헤어지고 몇 주 이내로, 한 달 이내로 만나는 커플들이 더 많을 거예요. 왜 이 주에서 사 주 이내가 가장 확률이 높은지 두 가지 이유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헤어지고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나버리면요. 마음이 식은 사람은 혼자에 적응하게 되고 새로운 시간에 적응하게 됩니다. 새로운 시간에 적응을 해버리면 굳이 마음이 식은 사람은 과거 연인을 찾지 않는 심리를 느끼게 됩니다. 즉, 헤어진 기간이 너무 길어지면 관계가 더 멀어지고 내가 연락을 했을 때 상대의 공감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헤어지고 너무 많은 시간을 가지는 것도 재회적으로 좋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별을 결심한 사람들은 대부분 선택 지지 편향이라는 심리를 가져요. 자신의 판단과 선택이 옳은 선택이라고 믿는 것인데요. 자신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고 믿으려는 심리가 바로 선택 지지 편향 심리입니다. 이 심리가 헤어지고 나서 기본적으로 일에서 이 주 이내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이별을 선택한 자기 주장을 꺾지 않으려는 심리가 헤어지고 이 주 이내에 강하게 발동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정적으로 이별 후 연락 타이밍은 한 달 이내가 좋습니다. 물론 한 달 이상의 시간을 가져야 되는 경우들도 존재하세요. 그러나 평균적으로 보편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너무 많은 시간을 갖는 것도 좋지 않기 때문에 헤어지고 이 주에서 사 주 이내, 정도의 시간을 갖고 연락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조건 저의 영상을 보고 이렇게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것은 아니에요. 상담을 받으시고 자신의 상황에 맞는 타이밍에 연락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그렇지만 상담을 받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 설양에게 재회 코칭 상담을 받고 싶은 분들은 하단에 참고하셔서 코칭을 신청해 주세요. 오늘 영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